여러분 안녕하세요. 치타입니다. 오늘 심즈 카페를 둘러보는데 예약 구매를 한 사람들 중에 이제 EA 앱에서 다운로드가 뜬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들어가 봤는데 뜨더라고요. <laughs> 왜 뜬 거지? 어쨌든 22일에 발매라고 했는데 아마 제 생각에 외국에서 이미 발매가 돼가지고 국내에서도 다운로드 버튼이 뜨는 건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다운이 됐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는 안 될 수도 있겠다 싶으면서 들어가 봤는데 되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로잉투게더 팩을 정말 신선하게 느끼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외국 심튜버분들이 올려주는 영상도 하나도 안 봤거든요. 트레일러랑 EA 공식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설명만 조금 읽고 왔는데 정말 새로운 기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그로잉투게더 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빠밤. 산세쿼이아. 이 마을은 샌프란시스코를 모티브로 만든 마을이라고 설명을 읽었었는데 작은 어촌으로 시작한 산세쿼이아는 어부에서 기업가로 변신한 바야니 로블스의 영향으로 어업과 통조림 산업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길버트 길버츠 덕분에 시간이 흘러도 로블스 가족은 여전히 이 지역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날 산세쿼이아는 아늑한 거리, 정원이 있는 아름다운 공원, 조용한 교외 동네들을 품은 멋진 지역으로 발전했습니다. 가족을 이루고 아이를 키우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면 너무 귀엽게 이렇게 고래가 나오네요. 와, 여러분 드디어 새 마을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저번 확장팩 다운받았을 때 알아낸 건데 혹시 마을을 누르셨는데 하얀색이 뜨고 마을 지도가 안 나오신다면 티맥스님의 부박사이 모드 TOOL 모드를 쓰시거나 건축 향상 모드를 쓰면은 이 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흰색이 나오시는 분은 그 모드를 빼시면은 아마 잘 나올 거예요. 저도 지금 빼놨습니다. 산세쿼이아 마을은 딱 봐도 정말 샌프란시스코를 닮았네요. 여기 골든브릿지 다리가 가운데 지나가고 이렇게 세 개의 마을로 나눠져 있네요. 뭔가 딱 봐도 여기가 메인 같은데 느낌이? 길버트 가든즈. 길버트 가든즈의 아름다운 공원은 예전에는 이 지역을 처음 개발했던 토지 개발자 길버트 길버츠의 소유였지만 이제는 심들이 가족과 함께 정원 나들이를 하기에 완벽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세 개의 경치 좋은 호수 산책로 중 하나를 따라 걷거나 커뮤니티의 바닥 분수대 놀이구역을 방문해 보세요. 웨일버츠가 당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웨일버츠? 혹시 이거 지금 요 그림에 있는 요 돌고래도 있는 건가? 그리고 다음은 앵커포인트 부두. 한때는 북적이는 어업과 통조림 산업의 중심지였던 앵커포인트 부두는 이제 영화관, 작은 공원들을 갖춘 활기찬 도심 지역으로 변모했습니다. 이곳에는 모든 연령대가 즐길 거리가 가득합니다. 영화관 같은 거 생겼다고 했는데 혹시 이게 영화관인가?
왠지 느낌에 그렇지 않나요? 뭔가 큰 건물이 있는데 비활성화 되어 있는 거 보니까 rabbit hole인 것 같고, 호프웰 힐즈. 호프웰 힐즈는 번잡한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아늑한 지역입니다. 편안하게 숨 쉴 공간을 원하는 사람에게 완벽한 장소죠. 교외 지역에서 사는 것이 로망이라면 이 조용한 동네에 당신의 낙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떨린다 여러분. 지금 딱 보니까 여기 산세쿼이아에는 4명의 가족이 살고 있네요. 아, 진짜 원래 팩 깔자마자 저는 NPC들 수정부터 해주는데 지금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수정을 아무것도 안 한 상태거든요. 일단 여기가 아까 산세쿼이아 설명에서 읽었던 로블스 가족이네요. 딱 봐도 약간 어르신들이 있는 것 같고, 여기 말고 이제 이쪽을 보면은 로블스 루아노. 이제 로블스 딸이 나와서 둘 중에 누군진 모르겠지만 아마 결혼을 해서 아기를 가진 것 같거든요. 마이클슨 가족. 헉, 이 가족이 그거네. 그 트레일러에 나왔던 가족. 그쵸? 이 가족 너무 반갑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루나와 설리번. 루나와 설리번 이 가족도 동성 가족이네? 여기는 어린이가 한 명 있는 집이네요. 오, 여러분, 그리고 여기 지금 마을 지도를 보니까 여기에 보면 이렇게 새로 보는 마크가 생겼잖아요. 여기를 보니까 레크리에이션 센터가 생겼네? 레크리에이션 센터도 설명에서 읽었었었는데 그로잉 투게더에 새로 추가된 공공부지 유형이라고 하거든요? 여기도 진짜 너무 가보고 싶다. 일단 저는 요쪽을 먼저 보고 싶으니까 로블스 루아노 가족으로 들어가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새로운 가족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마을 너무 내 취향. 딱 봐도 정말 예쁜데요? 제가 근데 방금 카스창 들어가서 확인했는데 저는 이분이 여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남자로 되어 있더라고요. 팔털 봐. <laughs> 근데 되게 신기한 건 목소리도 여자예요. 근데 성별은 남자입니다. 자, 어쨌든 마을을 한번 대충 둘러보겠습니다. 오, 딱 봐도 진짜 뭔가 가족들이 되게 많이 살 것 같은 이런 마을이고, 우와! 헉, 여러분, 여기 호수! 여기 무슨 조각상 같은 것도 있네? 오, 그리고 혹시 설마 아까 그 웨일즈가 얘야? 보기밖에 안 되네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분수 누르니까 물 구경하기, 물속에서 놀기가 있는데 이거 놀 수 있나? 헉, 당장 와. 애기 데리고 여기 와봐. 잠깐만. 애기를 안고 오려고 했는데 제가 설명 읽어보니까 아기띠인가? 그거 생겼다고 했거든요? 아기띠로 안고 한번 와볼까? 근데 그 아기띠가 어디 있지? <laughs> 와, 새로 생긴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못 찾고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근데 가구랑 그런 거는 따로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딱 봐도 너무 예쁜 아이템들 많은데 큰일 났다. 헉, 이거 뭐야? 아, 이게 그건가 보다. 트리하우스. 여기 뒤에 있네? 헉, 트리하우스도 빨리 만들어보고 싶어. 안 되겠다. 그냥 뛰어와라. <laughs> 아기띠를 못 찾겠어요. 이렇게 제이가 탈라를 안고 뛰어가고 있습니다. 와, 딱 봐도 마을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빨리 제가 플레이하는 가족 이쪽으로 이사오게 하고 싶다. 자, 물속에서 놀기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아, 요거 그 개구리 잡을 때 물속에서 노는 모션이랑 똑같이 나온 것 같은데요? 요렇게 팔짝팔짝 뛰면서 재밌게 물놀이를 합니다. 와, 여러분, 다리 보세요. <gasps> 진짜 멋있죠? 지금 약간 근데 안개가 낀 건가? 왜 이렇게 뿌옇지? 하여간 진짜 멋집니다. 저 다리를 건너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가진 못하네요. 와, 여러분, 그리고 마을이 정말 잘 꾸며져 있습니다. 뭐 이런 건물 같은 거는 선택해도 갈 수 없긴 하지만 그래도 마을 곳곳을 보면은 정말 예쁘게 잘 꾸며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제 여기 가운데가 레크리에이션 센터거든요. 여기도 한번 방문을 해볼까요? 애기랑 같이 한번 가볼게요. 아니 저기요. 아, 진짜 뭐야 이 사람. 방문하자마자 키무라 마나부? 안녕히 가세요. 짠! 여기가 레크리에이션 센터입니다. 아, 또 금손님들이 얼마나 멋진 레크리에이션 센터를 만들어주실까? <laughs> 벌써 기대된다. 오, 레크리에이션 센터는 약간 제가 볼 때 약간 아트센터처럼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곳 같거든요. 여기 보면은 아, 애기들도 와서 이렇게 음악 연주할 수 있는 곳 같고, 헉, 이거 새로 나온 피아노 템인가 보다. 오, 너무 예쁜데요? 와, 요렇게 납작한 피아노가 드디어 나오다니. 어머, 그리고 이것도 새로운 아이템인가 봐. 헉, 너무 예쁘다. 요렇게 가운데 놓을 수 있는 책장도 있고 양쪽에 요렇게 코너에 놓는 이런 책장도 있나 봐요. 그리고 여기는, 아, 여긴 컴퓨터실. 헉, 이 템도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진짜 무슨 레크리에이션 센터 같은 이런 주민회관에 있는 책상같이 생겼다. 그쵸? 그리고 여기는 뭐 만들기하고 그림 그리고 요런 곳 같고, 우와, 요런 그림판도 생겼어요. 너무 예쁜데? 미쳤다. 진짜 이번 템 완전 혜자템이라고 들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요쪽은 이제 운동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 가운데는 앉아서 체스도 두고 뭐 수다 떨고 할 수 있는 요런 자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주방 있고 요쪽은 애기들 노는 공간 같네요. 근데 이 아저씨는 왜 애기들 노는 곳에서 지가 놀고 있지? <laughs> 그리고 뭐 외부는 그냥 요렇게 그릴 해서 먹을 수 있는, 음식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됐어, 이제 찍먹으로 본 거는 된 것 같고요. 자, 저는 또 다음 부지가 너무 궁금해서 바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번에는 도서관이 있는 부지로 한번 이동을 해봤는데요. 도서관 건물도 진짜 되게 예쁘다. 그쵸? 어머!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 건물 영화관 맞나 보다. 그쵸? 딱 봐도 영화관인데? 오, 도서관 같은 경우에도 여기가 확실히 진짜 가족 마을이라서 그런지 아기들이 놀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네요. <gasps> 어머, 여러분, 이거 이번에 새로 생긴 소파야? 너무 예쁜데요? 이게 기본템이라고? 진짜 시스템 같이 생겼다. 아, 그리고 아까 봤던 책장도 이렇게 코너 쪽에 있는 걸 두 개를 붙여서 요렇게 느낌을 낼 수 있네요. 되게 이뻐요. 여기 책상이랑 의자도 새로 생긴 건가 봐요. 와, 여기 도서관 기본 부지인데도 진짜 예쁜데요? 되게 알록달록하고. 여기 도서관 앞에 피아노가 있는데 이 사람이 들고 온 건가? 아니면 원래 여기 있는 건가? 되게 낭만적이시네요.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무슨 알람 떴는데? 드러난 성향? 파괴적임. 탈라는 파괴적인 태도를 보이는 유아입니다. 파괴적인 유아는 가는 곳마다 혼돈을 불러일으키며 물건을 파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든 유아는 서로 다르며 세 가지 유아 성향 조합을 가지는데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드러납니다. 탈라의 새로운 성향에 대해 자세히 읽어보면 시몰로지 패널의 특성 섹션을 참고하세요. 아, 요렇게 특성에 파괴성이 생겼네요? 걱정된다. <laughs> 파괴적이라니. 어머, 여러분, 그리고 요거 딱 봐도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이 생겼다. 여기 첫 성취 요런 것도 생겼고 인생, 사교, 인지력, 민첩성 요런 것들이 카테고리가 나눠져서 생겼네요. 요것도 일단 나중에 한번 다시 보는 걸로 하고 일단 영화를 보고 싶은데 어머, 왜 클릭이 안 되지? 아, 애기로 지금 <laughs> 해서 클릭이 안 되는 거구나. 오, 성인으로 누르면은 여기 이렇게 영화 보기가 뜹니다. 아, 영화는 가격이 15 시몰레온이 드네요. 되게 저렴하다. 이건 로맨스 영화래요. 러브 인 심즈 마스터 스위트. 그리고 요거는 액션 영화, 코미디 영화, 공포 영화, 어린이 가족 영화, 그리고 드라마 영화. 이거 제 생각에 요거 영화 보면은 이 관련된 무드렛이 뜨지 않을까요? 코미디 영화 한번 봐볼까? 우와, 그리고 여기 영화관 옆에도 너무 예쁘다. <gasps> 미쳤어. 나 빨리 여기 도시로 이사 오고 싶다. <laughs> 지금 제이가 뛰어와서 이렇게 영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애기는 잠깐 도서관에 혼자 둬도 되겠지? 15원을 내고 영화를 보러 들어갔어요. 뭐야, 성향이 또 드러났는데? 이게 애기가 무슨 행동을 하면은 계속 이렇게 성향이 생기나 봐요. 우와, 이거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애기 키울 때 되게 단순했는데 약간 이렇게 성향이 생기면 진짜 어렸을 때부터 키우면서 약간 성격 같은 것도 정해줄 수 있을 것 같고 호불호 취향 같은 것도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디테일해서 너무 좋은데요? 탈라는 소리가 나는 물건을 좋아하고 그래서 라디오나 TV, 소리가 나는 장난감 이런 것들이 좋아한다고 해요. 심지어 옹알이도 더 많이 한대. 와, 되게 재밌다. 엥? 영화 보고 나왔는데 갑자기 창피해졌는데? 오, 재미없어. <laughs> 제이는 영화관에서 나온 후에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 코미디 영화는 불편할 정도로 재미가 없었대요. 그럴 수 있지. 어쨌든 영화를 보고 나면 이렇게 무드렛이 생기네요. 아니, 여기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고 못 가게 하는 게 말이 돼? 아, 지금 맵을 이쪽으로 당기고 싶은데 여기가 끝인가 봐요. <laughs> 이쪽으로 안 가. 헉, 여기서 낚시라도 할 수 있게 만들어주지. 여기 너무 예쁜데요? 아쉽다. 와, 그리고 여기는 해변 근처에 요렇게 약간 조깅할 수 있는 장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뭐지? 아, 잔디에 신발을 신고 들어가지 마세요 같은 약간 요런 사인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빈 부지인가? 헉, 여기 살고 싶어. 여기 너무 좋다. 와, 오, 여기 마을 진짜 너무 예쁘고, 요건 뭐지? 아, 이것도 그냥 장식이야? 여기 못 가네요. 됐다. 이제 이쪽도 다 본 것 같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세 번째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요쪽 길버트 가든즈랑 앵커포인트 부두 여기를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요쪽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프웰 힐즈. 여기 지금 그 트레일러에 나왔던 가족 집으로 방문을 했거든요. 요분 트레일러에 나왔던 분이다. 마이클슨 셀레스트. 이름이 되게 특이하시다. 자, 이제 이쪽 지역은 주거를 하기 좋은 곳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쪽에 집이 요렇게 있고 여기도 살 수 있네? 오, 여기도 되게 뭔가 장소가 좋다. 진짜 양쪽이 요렇게 다 집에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정말 가족 플레이하기 되게 좋은 장소인 것 같고요. 뒤쪽에 바로 이렇게 놀이터도 있네? 여기에 이렇게 동상도 있어요. 물고기를 잡고 있는 동상이 있네? <gasps> 와, 여러분, 그리고 이쪽 봐봐요. 너무 예쁘다. 미쳤나봐. 여긴 다리는 건너갈 수 있겠지? 아, 여기는 건너갈 수 있네요. 그리고 요건 뭐지? 요거는 딱 봐도 엄청 오래된 나무인데 왜 자르셨어요? <laughs> 이 오래된 나무를? 어쨌든 요렇게 울타리를 쳐줘가지고 나무를 좀 보존하는 요런 장식 같은 것도 있고, 아, 그리고 요쪽 끝에도 살 수 있는 부지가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집도 되게 이쁘다. 저는 왠지 개인적으로 플레이한다면 이쪽 마을에 살면서 이제 저쪽 도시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요. 여기 되게 조용하고 정말 마음에 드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산세쿼이아 마을들 공공부지와 지역 세 군데를 돌아봤는데요. 사실 저도 처음에 마을 그냥 이미지 볼 때는 아, 그냥 기존 마을들이랑 비슷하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진짜 살기도 좋고 부지도 12개 정도로 꽤 많고요. 햇빛도 예쁘고 강도 예쁘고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저 지금 거의 플레이하면서 <laughs> 바로바로 영상 편집해서 올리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편에서는 유아랑 어린이들이랑 상호작용, 그리고 새로 생긴 상성, 성격 특성과 첫 경험, 인생 목표, 그리고 트리하우스 만들기, 어른에게 자전거 배우기 등등 심들과 상호작용 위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도 얼른 가지고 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